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키로수를 가진 차량입니다. 실키로수 오만 킬로대 탄 차량이고요. 거기다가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많이 되어 있는 다양한 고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 제네시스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대형 세단 올뉴 지팔공 이 점 오 터보 사륜 차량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자, 이 이 점 오 터보 사륜 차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고 옵션들이 아주 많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 인치 휠은 전 차주분께서 교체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이쁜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실내에서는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 이 차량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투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반자율 주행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부에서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자, 하바나 브라운 색감으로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착좌감 또한 뛰어나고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실내 공간을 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대형 세단에서 찾아보기 힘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모두 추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오만 오천 킬로미터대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 보증 또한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 깨끗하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세도나 브라운 색감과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색감으로 아주 이쁜 내외관을 자랑하는 이 지팔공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일팔칠 수의 사구사칠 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본넷 상태부터 보여드리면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깨끗, 깔끔하고 깨끗한 외관 상태들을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 백화현상 없는 아주 깨끗한 모습들과 그 다음에 데일라이트와 자, 방향시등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전 차주분께서 자, 기부 기존 휠을 이십 인치 휠로 변경하셔가지고 이제 타고 다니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휠 상태 보실 수 있겠고요. 자, 휠 복원 다 해놓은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자, 많이 남아있는 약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자, 세도나 브라운 색감의 이 올뉴 지팔공 차량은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깨끗하고 이쁜 외관 상태들 보실 수 있겠고요. 뒤쪽 휠도 자, 이렇게 보, 보시면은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한 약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팔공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패밀리 룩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두 줄의 리어 램프와 방향등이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의 상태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고요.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후면부 모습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이 차량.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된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죠. 자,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은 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자, 이렇게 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자, 시-, 그 브라운 색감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착좌감 또한 뛰어난 모습들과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으로 이쁘게 나오는 퍼들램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나파 가죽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자, 브라운 시트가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에 지금 좋은 모습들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이 점 오 터보 엔진 시동을 켰을 때요. 자, 단번에 떨림 없이 조용하게 걸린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오만 오천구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려된 쪽으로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봤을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들도 보시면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죠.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들과, 그 다음에 오토 홀드, 전도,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제 ambient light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도 고급 옵션 한 가지 보여드리면은, 자, 전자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입맛에 맞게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티칸 계기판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위쪽에서는 운전자 주의 보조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에이치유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큼지막한 십사 점 오 인치 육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자, 터치 패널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터치 패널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좌측으로 가보시면은 폰 프로젝션 또한 이용이 가능한데요. 정품 유에스비 선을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모두 연동이 되는 모습들과, 그리고 업그레이드 되면서 육 세대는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폰 프로젝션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설정창 가보시면은 자, 차량창에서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여기서 세세하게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전방 차, 차로 안전이나 후측방 안전 이런 부분들까지 세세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에이치유디 설정이나 ambient light 설정도 여기서 다 가능합니다. 자, ambient light 보여드리면은 자, 실내 무드 조명 색상이 정말 다양합니다. 자, 여기서 색상으로 넘어가셨을 때는 자, 이렇게 다양한 색상으로 한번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후진을 넣었을 때는요, 어라운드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쓰리디 모드까지 여기서 이용해, 주, 이용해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자, 각도에 따라서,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까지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공조기 버튼들도 아주 깨끗하죠. 자, 양쪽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핸들 이 단 열선까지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에어컨 히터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백 하단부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다이얼식 기어 노브 우측으로 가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around view 버튼, 감지기 버튼도 여기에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키는 두 개가 있는데요. 여기서도 옵션 한 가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좁은 주차 공간에서도 이 버튼 한 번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넣었다 뺐다 하실 수 있어서 주차 보조까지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특이사항 없는 전면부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도어 트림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나파 가죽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는 아주 좋은 모습들 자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대형 세단답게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자, 쾌적하고 안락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가운데 armrest에서 자, 컴포트 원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 삼 단 열선 시트와 리어 커튼 버튼, 앞쪽 디스플레이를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와 그 다음에 에어컨 조절 시스템까지 여기 뒷좌석에서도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walk-in 스위치까지 다양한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기본 옵션이 굉장히 탄탄하고 실키로수 오만 킬로미터대 탄 이십일 년식 지팔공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실키로수 약 오만 킬로미터대 탄 차량이고요. 거기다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많이 되어 있는 이 올뉴 지팔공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이 이 점 오 터보 엔진에서는 다양한 고옵션들이 아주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일단 파퓰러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반자율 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이십 인치 휠로 변경해 놓으셨기 때문에 아주 이쁘고 고급스러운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실내에서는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그 다음 프라임 나파 가죽과 rear hood ambient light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한층 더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을 보실 수 있고 하바나 브라운 색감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가보시면은 대형 세단에서 찾아보기 힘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모두 추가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자, 이 차량은 반자율 주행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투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오만 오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고요. 자, 거기다가 신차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 깨끗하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육천팔백만 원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제가 판매하는 감가가 정말 많이 된 판매가는 사천삼백오십만 원, 사천삼백오십만 원에 이 올뉴 지팔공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전차종 코일매트 서비스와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다 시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